넘어 희망으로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저음을 조금 줄여주시고요. 저음을 줄여주시고 고음을 좀 높여주시죠. 성탄이 가까우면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의 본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교회에서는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다른 데에서는 마리아 막달레나 이렇게, 마리아인데 어디 마리아냐면 막달라에 있던 마리나, 마리아라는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당시에 예수란 이름이 아주 흔했답니다. 예수아 또는 여호수아, 그걸 다 예수라고 하는 뜻인데 이름이 흔해서 구별하기 위해서 나사렛 예수, 나사렛에 살았던 예수 이렇게 부릅니다. 막달라 마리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십니까? 아, 그 여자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자야. 귀신이 들려도 하나만 들린 게 아니라 일곱의 귀신이 들어가 있던 사람. 또 어떻게 보면 아, 그 여자 품행이 뭐 그냥 내놓은 사람, 길거리에 사는 여자였지. 그러나 이 막달라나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얘기가 아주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다 도망가더라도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의 무덤과 그 시신까지도 거둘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사랑을 넘어서 부활을 볼 수 있었던 사람이 마리아 막달레나였다는 겁니다. 혹시 컴퓨터를 하시는 분은 인터넷에서 마리아 막달레나의 옛 성화 들어보면 수많은 성화가 있는데 그 성화의 특징은 아주 거칠고 강인한 여인, 여인이었다고 하는 모입니다. 지금은 정신과 병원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이 도시에 다니지 않습니다만 제가 어렸을 만 해도 시골에는 심심치 않게 정신을 놓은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머리는 산발이고 입은 옷은 겨울이라도 맨발에 얼고 그리고 뭐 헐붕냥 뭐 그리고 세상을 소리 지르고 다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참 사는 게 어려워요. 정말 세상에 아무도 외면하고 어디 추운데 자고 어떻게 얼어 죽어도 어 갔대 그러면 그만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남자보다도 여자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목회하던 어떤 교회에 아, 그 동네에서는 그래도 공부를 많이 해서 아주 강원도하고 경기도하고 충청북도가 이렇게 연결된 곳이었는데 그 당시에 덕수상고를 나온 분이 계셨어요.
어휴, 그 시골에서 덕수상고를 갔다 그러면 거기서는 아주 대단히 수재였는데 이분이 사랑을 했어요. 근데 집이 격이 맞지 않는다고 그래서 결혼을 못했습니다. 그게 이 남자가 충격을 받고 이상한 사람이 돼서 동네에서 멍석말이도 뭐 당해보고 지나가는 사람 뭐 형수 할 것 없이 해가지고 수없이 사람들한테 버림받아서 그냥 집에 혼자 있는데 그냥 겨울에도 맨발이고 그냥 볼일도 앉아서 그냥 방에서 보고 일 년에 심방할 때마다 대심할 때마다 찾아가면 제 나이 또래 사람이었는데 차마 안 됐었어요. 그런데 세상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을 아무개라고 이렇게 정신 난 놓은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의 어머니는 그 아들에 대한 사랑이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 어머니는 그 아들과 더불어서 한평생 살다가 떠나셨는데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은 그것은 당신의 아들의 정신에 놓고 안 놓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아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앞도 보이지 않는 그런 분이셨어요. 예수님이 바리새인 집에 머물렀을 때 예수님을 만난다면 통회하고 변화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용감하게 바리새인 집에 쳐들어가서 예수님의 발에 펑펑 예수님의 발을 끌어안고 울었어요. 그런 눈물로 딱 그리고 그리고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았다. 예수님의 사랑받은 예수님의 모습 중에 퍼포먼스 중에 이런 퍼포먼스 성경에 없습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기가 줄 수 있는 건 눈물, 그리고 자기가 결혼 지참금으로 준비됐던 향유, 그것도 붓고 그 다음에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았다. 시대와 상황이 바꿔지면서 이 역사적인 예수, 나사렛 예수에 대한 많은 사람들이 그분이 어떻게 살았을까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어네스트 르낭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들은 알버트 슈바이처라고 하는 박사, 이 사람들 다 신학자였습니다. 이분들은 역사적인 예수가 어떻게 살았을까라고 관심을 가졌는데, 요즘의 학자들은 역사의 예수는 어떻게 살았을까? 그 시대의 예수님은 역사적으로 의미가 아니라 역사의 예수는 어떻게 살았을까? 관심을 가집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오면서 이 역사적 예수를 가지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는데, 그 당시에 유명한 오페라, 록 오페라가 생겼는데 천구백칠십 년도에 팀 라이스라는 사람이 작사를 하고 앤드류 로버트 웨버라고 하는 사람이 작곡한 Jesus Christ Superstar라고 하는 그런 뮤지컬이 나왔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이화여자대학교 극장에서 한다는데 너무 비싸서 못 가봤습니다. 아주 대단한 건데 이 중에 여러 뭐 장면이 나옵니다만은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게 그를 사랑하는 법을 나는 몰라요 하는 얘기인데 I don't know how to love him 이라고 하는 노래인데 세계를 흔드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변화됐어요. 그리고 그분을 사랑하고 싶은데 그를 사랑하는 방법을 자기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지요? 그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사람을 붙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는 몰라요. 왜 그가 내 마음을 움직이는지도 몰라요. 그는 남자, 단순한 남자인데 나는 많은 남자를 알아왔지만 그는 특별한 사람. 큰 소리로 한번 떠들어 볼까요? 사랑을 얘기해 볼까요? 이런 일이 내게 생기다니 생각해보, 나는 사랑, 이렇게 사랑할 줄 생각지도 해보지 한 적이 없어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상한 일이라고 당신은 생각하겠지요. 흔해 빠진 한 사람과 한 사람에 불과한 나. 냉정하고 아주 쌀쌀하고 달아, 달아나 버려서 사랑의 포로로 할 수 없는 그 예수. 그는 나를 무척 놀라게 해요. 이런 일이 내게 생길 줄은 생각지도 못했어요. 나는 그가 있으면 기를 피지 못해요. 못 감당하겠어요. 도저히 못 감당하겠어요. 고개를 숙이고 물러서야겠지요. 나는 그의 참뜻을 알려고 하지는 않아요. 그는 나를 무척 놀래게 해요. 그래도 나는 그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어요. 나는 그를 마음으로부터 사랑하고 있어요. 어, 요즘 뭐 유튜브라는 데도 있고 여러 곳에 있어서 이 가사만 치면 애절하게 부르는 막달라 마리아의 역의 가수들의 노래가 나옵니다마는 정말 가슴 저미게 나는 그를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막달라 마리아는 헌신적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주님을 섬깁니다. 자기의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몸뚱아리 하나죠. 객지를 떠돌고 정말 거리의 여자로 살던 그가 삼 년 동안 계속되는 예수님의 사역 뒷그늘에서 그는 예수님을 따르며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살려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할 때도 예수의 제자들이 자기가 체포당할까 봐 가지 못할 때 그 자리까지 찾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죽음의 자리에 비참하게 죽어는 자기의 사랑하는 남자, 정말 한 번 평생에 사랑해봤던 그 남자가 저기에 매달려 죽는데 사랑하는 여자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기의 무력감, 그를 치를 떨고 웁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인 사랑하는 이 어머니인 마리아를 끌어안고 울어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에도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는 전해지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장례가 끝나고 십자가 내리고 장례를 치렀을 때도 그 무덤 앞에 끝까지 있어서 그 무덤을 확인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저기 있음을 확인하고 마음에 두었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래서 성서신학자들은 이 신학의 논문을 쓰는데 이렇게 씁니다. 빈 무덤 및 부활의 현현의 증언의 설화라고 부르치며 거기에 주인공으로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의 마리아, 마리아 막달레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네 복음을 종합해 보면 골고다 위에서 처절하게 죽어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고 그의 죽음을 아꼈던 경건한 사람 니고데모, 그리고 예수를까지 돌보았던 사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합니다. 실제적으로 한 사십팔 시간 정도 지난 시간 이후에 이 마리아 막달레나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이가 보고 싶어 견딜 수가 없어서 그 캄캄한 새벽에 무덤을 향합니다. 그 안식 후 첫날까지의 기다림 속에서 그는 자기를 떠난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맨 우리 기독교 신앙, 예수 공동 신앙 공동체 대표자인 베드로가 세상을 향한 첫 설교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 나라 운동을 힘있게 펼쳤다. 삼 년간 공생 나사렛 예수는 무엇을 얘기했느냐? 하나님 나라를 얘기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법이 통용되는 나라, 그 나라에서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다. 그는 죽었지 않고 부활했다. 그것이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 부인했던 그가, 처절하게 거꾸러졌던 그가, 목숨 걸고 거리에 서서 숨었던 그가 드러나서서 나가서 예수는 사랑이고 예수는 하나님이고 우리에게 보낸 메시아라고 증거합니다. 로마 당국 사람들 봤을 때는 나사렛 사람 예수를 비롯한 나사렛 사람들이 다니는 꼴들이 좀 눈에 거칠었습니다. 얘기하는데 현 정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마땅치가 않아요. 세상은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사랑으로 된다는 거예요. 이건 나약한 자들의 무리이고 사람의 마음을 선동하는 선동객으로 보았습니다. 당시에 바리새인과 장로와 율법학자들은 뭘로 봤습니까? 성전을 헐고 율법에 대해서 도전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그런 예수는 거기다 성전까지 뒤집어 엎어 질서를 어기는 그를 그냥 둘 수는 없었습니다. 두 세력, 세상의 세력과 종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두 세력이 합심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야, 죽은 자는 말이 없어. 이제 끝났을 거야. 죽었으니까. 그런데 죽은 자가 말을 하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을 통하여 그들의 신앙을 통해서 그는 부활하셨다고 증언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자기들도 체포될까 봐 문을 걸고 있을 때에, 그 절망 속에 있을 때 한 여인이 문을 두드립니다. 예수는 부활했다는 거예요. 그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는 사랑했던 사람이 그 사랑이 인간적인 육체의 사랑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 마음에 가득 품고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나섰던 막달라 마리아의 그의 고백을 우리는 소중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부활하셨다는 것. 오늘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를 특별한 예수님 사랑으로 주목하고 여러분들이 예수님 사랑을 받았던 그를 좀 관심을 가졌으면 합니다. 아리마대가 유대 지방의 시골 마을의 이름인 것처럼 막달라 마리아도 그랬습니다. 막달라라는 마을의 출신에 정말 귀신 들려서 버림받았던 여자. 일곱 귀신이 들렸다가 나음 받은 걸 보면 지독한 심신의 갈등과 고통에 시달렸던 사람. 동네 사람들말로 죄 많은 여자라고 하는 것처럼 그의 삶은 죄 속에서 살았던 사람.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만난 후 십자가 부활의 사건 후에 그의 삶은 전혀 다른 증인의 삶으로 바뀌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탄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의 처절한 우리의 모습, 주님의 사랑한 사랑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고백이 없으면 그 사랑 너머 성탄의 빛 넘어오는 구원의 그런 신앙을, 희망을 붙들 수가 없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막달라 마리아의 장면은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무덤의 밖에서 서서 울고 있었다. 무덤은 비었는데 예수님은 없습니다. 울면서 굽으려 무덤 안을 들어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모셔다가 어디에 두셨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이켜 천사 이르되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인 줄은 알지 못했다. 죽은 사람이 살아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울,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에 뒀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가냘픈 여인이 젊은 청, 건장한 예수님을 가져가겠다는 게 수치를. 예수께서 이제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하시거늘 그 말이 마리아를 깨웁니다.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라보니는 선생님 하고 고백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아버지께 곧 너희 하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 올라간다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예수님을 붙들고 거기에 있고 싶어요 하지 아니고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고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일렀다, 보고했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 제 이름도 불러주시기를 사모하고 축원합니다. 아무개야, 정말 우리의 삶이 힘들고 버겁고 지치고 힘들 때, 어디 갈 수 없을 때, 그때 주님 오셔서 눈물로 빈 무덤 앞에 서 있는 그에게 마리아야 불러주셨던 그 음성처럼 여러분의 마음 속에, 여러분의 생활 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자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참 순결한 여인이라고 표현하지만 또 한 여자인 막달라 마리아는 세상 보잘것없는 여자였지만 그는 주님을 만남으로 거듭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힘든 세상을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우리가 바랄 것은 사랑을 넘어 희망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를 사랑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사랑은 죽음으로 끝난다고 하지만 예수님 사랑은 죽음을 넘어 부활의 그 자리까지 천국에 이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기를 축원합니다.